을사사화 외척 간의 잔혹한 권력 다툼. 기묘사화가 지나간 지 26년 뒤 1545년 조선 왕궁은 또 한 번 피로 물듭니다. 주인공은 새로 즉위한 명종, 그리고 그의 외숙부 윤원형. 그는 권력을 독점하기 위해 가장 먼저 눈엣가시를 제거하려 했습니다. 그 대상은 바로 전임 왕 인종을 보좌하던 윤임을 중심으로 한 대윤파. 왕이 바뀌자마자 궁궐 안에서는 대윤이 새 왕을 위협한다는 조작된 고변이 퍼지기 시작합니다. 결국 윤원형의 소윤파는 권력을 잡기 위해 칼을 뽑습니다. 대윤을 모두 없애라. 단 하루 만에 수십 명이 처형되고 유능한 인재들이 한순간에 역적으로 몰려 가문 전체가 멸문지화를 겪었습니다. 그 중심에 있었던 이는 역사에서 가장 악명 높은 권신 중 하나, 윤원형. 을사사화 이후 조선 정치의 균형은 완전히 깨지고 권력은 외척 중심으로 기울어버립니다. 을사사화로 인해 모후 및 외척이 정권을 전횡하는 길을 열어놓았으며 사화에서 일어난 당파의 분파는 후기 당쟁의 한 소인이 됩니다.